안녕하세요. 십억 최 대표입니다. 여러분, 부자가 되기 싫은 사람 있을까요? 대부분은 당연히 되고 싶다라고 대답하겠죠. 근데 솔직히 속마음은 이럴 겁니다. 부자는 욕심 많고 돈밖에 모르는 사람 아니야. 나까지 그렇게 되고 싶진 않아. 혹시 여러분도 이렇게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저도 한때 그랬습니다. 돈보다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다. 명예롭게 살고 싶다고 말했죠. 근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진짜 하고 싶었던 선택들은 결국 돈 때문에 못하고 있더라고요. 부모님께 더 좋은 선물을 해드리고 싶었는데 괜찮은 선물에서 타협했고요. 연인과 데이트를 할 때도 진짜 원하던 곳 대신 저렴한 곳으로 갔습니다. 결국 깨달았어요. 돈을 외면하면 결국 더 돈에 끌려다니는 삶이 된다는 사실을요. 그래서 저는 부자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백억대, 천억대 자산가들을 직접 만나면서 공통점과 차이점을 하나씩 배웠습니다. 오늘은 그중 부자는 알지만 가난한 사람은 모르는 세 가지 비밀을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끝까지 보시면 바로 실행할 수 있는 피디에프 정리본과 제가 월 일억 시스템을 만든 AI 수익화 십이 종 자료까지 고정 댓글에서 드릴 테니 꼭 챙겨가세요. 첫 번째, 법인을 안다는 겁니다. 부자라면 큰 기업을 하지 않아도 반드시 법인을 갖고 있어요. 왜냐하면 법인을 알면 세금과 비용 구조를 완전히 새로 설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직장인 월급으로는 죽어라 일해도 한계가 뚜렷하죠. 상위 십 퍼센트 직장인이 연 일억 이천을 벌어도 세금과 사대 보험, 생활비를 빼면 결국 남는 게 없습니다. 그럼 사업하면 되지 않나요? 생각할 수 있지만 현실은 훨씬 냉정합니다. 창업 삼 년 내 절반 이상이 망합니다. 설령 일 년에 십억을 벌어도 세금으로 수억 원이 나가죠. 게다가 지역가입자로 전환된 건강보험료는 매달 수백만 원이 빠져나갑니다. 그런데 법인을 알면 세율이 낮아지고 비용 처리로 절세할 수 있고 상속 증여 문제도 해결됩니다. 법인을 알기 전으로는 절대 돌아갈 수 없다. 부자들은 하나같이 이 말을 하더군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혹시 지금도 월급만 바라보거나 개인 사업자로만 머물러 있지 않나요? 두 번째, 몸과 시간을 관리한다는 겁니다. 부자 지인들을 보면 공통적으로 기복이 없습니다. 일이 잘 안 풀려도 위기가 닥쳐도 감정 기복이 거의 없어요. 왜냐? 건강 수면 시간을 철저히 관리하기 때문입니다. 일곱에서 여덟 시간 숙면은 기본, 운동은 꾸준히, 먹는 건 철저히 절제합니다. 그냥 헬스만 하는 게 아니라 수영, 골프, 테니스 같은 집중력 높이는 운동까지 합니다.
저도 한때는 잠은 사치다 라고 생각해서 하루 네 시간만 자면서 일했는데 결국 번아웃이 오더군요. 반대로 부자들은 깨어있는 시간 동안 몰입해서 일하고 쉴 때는 제대로 쉽니다. 그리고 감정도 금방 털어냅니다. 기분이 나쁘면 잠깐은 표현하지만 오래 끌고 가지 않아요. 그러니 언제나 안정적인 에너지로 큰 결정을 내릴 수 있죠. 여러분은 요즘 잠을 몇 시간 자고 계신가요? 지금도 나는 괜찮다 라며 버티고 있지 않으신가요? 세 번째, 사람을 모을 줄 안다는 겁니다. 부자들은 메시지가 분명합니다. 방향이 뚜렷하기 때문에 그 얘기를 듣는 사람들조차 함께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오프라인 모임은 물론이고 요즘은 에스엔에스, 유튜브, 인스타그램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을 모읍니다. 실제로 백억대 자산가 지인도 블로그, 유튜브를 통해 수천 명을 모으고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내더군요. 결국 사람을 모을 수 있는 힘이 곧 자산이라는 걸 보여준 거죠. 여러분은 지금 누군가를 끌어당기는 메시지를 갖고 계신가요? 아니면 여전히 혼자만의 세계에서 고군분투하고 계신가요? 정리해볼까요? 부자는 법인을 안다. 몸과 시간, 감정을 철저히 관리한다. 사람을 모을 줄 안다. 이 세 가지는 책에서 보는 원론이 아니라 제가 직접 만나본 백억, 천억 부자들에게서 공통적으로 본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건 재능이 아니라 배워서 실천할 수 있는 기술이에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피디에프로 정리해뒀고 추가로 AI 수익화 십이 종 자료도 고정 댓글에 걸어뒀습니다. 이 자료로 저는 월 일억 이상 시스템을 만들었고 수강생 중에는 일달 만에 오백만 원, 이천만 원씩 수익을 낸 분들도 있습니다. 여러분도 꼭 확인해 보세요. 저는 십억 최 대표였고요. 오늘도 여러분이 부자들만 아는 비밀을 실천하는 순간을 응원합니다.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피디에프와 AI 자료 꼭 받아가세요.